안녕. <놀람> <놀람> 너무 끄러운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삼파리사의 유일한 중국인 여자 래퍼, <놀람> 입다뭐 때문에 어딜 나오신 거죠? <놀람> 이쁜 동생 콜리 웨브 이 생일 파티 제가 몇곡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. 몇곡 하시나요? 네 곡. 어떤 곡? 다 먹었다. 그 벌스 하고 얼마 전에 나온 신곡 너 캬, 맥데리 오빠 어. 피처링 해준 킬리. 나머지 두 곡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앨범에 들어가 여기서 첫 공개. 오. <놀람> 3 e 아이즈라고 제세 번째 눈이 이제 열린다는 그런 뜻으로 새로운 암호이 보여주겠다 약간 그런 갖고 하면서만드더려고 하나는 a 스 c 케이크 생일인데 다른 거 필요 없. 고 그냥, 페이스틱 케이크만 있으면 된다. <laughs> 진짜예요 선물 필요 없이. <laughs> 케이크만 있으면 된다. <laughs> 네. 축하하는 마음을 잘 느낄 수있으니까 네. 그러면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긴 <laughs> 케이크 때 비싼 가방. 뭐, 둘다가지수 없나요? 그럼 언제쯤 나와요? 5월 달에 발매 목표로 준비하고 있는데, 또 모르죠? <laughs> 절진 않으시겠죠? <laughs> 어제 열심히 외웠습니다. <laughs> 각오 같은 거한마 <laughs> 사방에서 두고 봐. <laughs> 내가 제일 잘하니까 <laughs> 네. 두고 봐. 오늘도 화장을 좀 많이 하신 건가요? 네. 방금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아 안돼 눈화장 뽀비 <laughs> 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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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안녕하세요 또.. 또 했네요 코 클러싱 약간 핀으로 어그 반대 어 그쪽으로 아오

멋다 역시 사쿠아 선배님 오늘 공연 어떠셨나요? 중국 갔다 와서 오랜만에 했는데 재밌네 더 많이 수집해야 나도 좀 즐기면서 할수 있을 거야 아무튼 오늘 같이 아, 술 먹고 하면 서 재밌을 텐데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몽이가 감동했어요 오빠 <laughs> 아, 너무 잘한다 <laughs> 오빠가 이지구카라안기을때 내게 인내 텐션을 네, 그러 끌고 가야 돼 그러니까. 끌고 가야 오빠 어, 그럼 진짜 배울 거많잖고 <laughs> 배울 게 많다고 어. 그런 거 <laughs> 아네 이렇게 차갑게 생일 축하해 인사 한마디 해야세요아 안녕하세요 저 폴리웨이브라고 합니다 네. 생일 맞아서 언니가 특별히 공연을 생일 축하해 언니 비비 많이 봐세요 폴리웨이브에 노래, 노래 제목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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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위치 랜스 <laughs> <렌즈>. 어 너무, <웃음> <웃음> 너무 어려워 스위치 랜스 많이 봐 많이 봐주세요 예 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<laughs> 프로듀서 준이라고 하고요 부리웨이브 생일파티 모님의 부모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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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님다 부모님의 부모님다부모님 안녕. <laughs>